네, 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전문가 최은현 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어, 삼 호선 원당역을 이용하는 주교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 어, 원당역까지는 도보거리는 조금 되시고요. 그 바로 앞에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원당 시장이나 원당역 이용하시기가 아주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차후에 여기 같은 경우는 고양시청역이 또 예정이 되어 있어서 아주 또 호재성도 뛰어나실 것 같습니다. 어, 요즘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그 뭐 삼 호선을 이용하는 현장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또 귀한 현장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제가 촬영한 세대는 오 층 탑층 세대고요. 아주 대형 평수와 높은 층고가 돋보이는 그런 쓰리룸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기준층도 뭐 작은 평수부터 해서 뭐 중간 평수까지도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문의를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 바로 마을버스가 지나가네요. 자, 오늘의 집 외관입니다. 자, 두 개 동이고요. 어, 이쪽 일 동, 이 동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는 전체적으로 이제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입구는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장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공동현관이죠. 계단 없이 이용이 가능하세요. 자, 주차 공간 지금 보시는 대로 일열 주차로에서 반듯하게 주차 공간이 나옵니다. 이쪽까지는 뭐 일 동, 이쪽까지는 이 동이 되겠죠? 자, 그러면 내부 영상으로 이어갈게요.
자, 현관입니다. 현관 신발 수납장 네 칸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일괄 소등이랑 삼연동 중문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신발 수납장, 어, 높이 아래 좋습니다. 수납장 좋고요. 아래쪽에, 어, 여성분 힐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실 것 같아요. 힐 놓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좀 여유 있게 나올 것 같습니다. 딱 들었으면요, 방들이 이제, 어, 거실, 안방, 주방, 방 두 개가 이쪽에 붙어 있고요. 욕실, 그리고 주방 옆 다용도실 바깥으로, 어, 테라스가 있는 세대입니다. 자, 우선 거실을 딱 들어섰을 때 제가 느껴진 게 이쪽 층고가 와, 대박입니다. 층고의 높이가 엄청납니다. 네, 높이 자체가 이 단독 세대 그 탑층이다 보니까 지금 보통 이제 통샤시와 위에 창이 하나 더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상태에서 위에 더 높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실 공간이 정말 웅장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트홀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정면에다가 아트홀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소파 공간 같은 경우는 이쪽 벽면에다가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조망은 이제 주택가다 보니까 탁 터져 있는 그런 맛은 없습니다. 그거는 좀 감안해 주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어, 이 주교동, 어, 원당역을 이용하는 이쪽은 주택가에 형성이 되어 있는 현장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메인 욕실, 메인 욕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 변기랑 세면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건 수납장하고 위에 선반까지 되어 있네요. 자, 이번에 보실 곳은 안방. 안방 시스템 에어컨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통창으로 기역자로 창이 나 있습니다. 어, 장롱이나 붙박이장을 좀, 저는 붙박이장을 좀 추천을 드리는데, 이쪽 벽면에 있는 창은 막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붙박이장이랑 뭐 화장대 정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실 것 같고요.
자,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안방 욕실은 이제 창문이 나 있고 금색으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도 충분한 샤워 공간이 나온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건 수납장하고 어, 세면대 위에 선반까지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우선 방들을 보시기 전에 지금 여기 정면에 보이시는 이 공간이 냉장고 두 대의 수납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방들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중간방이 되실 것 같고요. 방 크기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방하고 거실도 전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이 방도 작지 않죠? 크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방 사이즈 잘 나왔습니다. 뭐 침대 책상이랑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요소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냉장고 자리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왼편, 그리고 이 주방하고 거실 자체가 분리형 구조다 보니까 아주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주방은 아주 독립적이죠? 지금 아예 디귿자로 해서 옆에 이제 수납장까지 배치가 되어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일반 의자 사용하시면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판이 쭉 이어져 있죠? 자, 수납장 상부장부터 하부장까지 수납 공간 아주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창 나 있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짜리가 들어가 있네요. 주방 동선이 아주 좋습니다. 자, 주방 옆 다용도실, 세탁실 공간이고요. 여기 옆에는 이제 테라스로 나가는 이제 문이죠. 자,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바로 테라스로 나오면은 옆에 주변에 이제 건물들이 대지가 낮다 보니까 이 테라스만큼은 탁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지금 요 공간부터 요렇게 길게 되어 있는데, 여기 앞에 저희 같은 동 테라스죠? 네. 한번 여기서 이 넓은 테라스 있는 공간까지 나가보겠습니다.
어, 콘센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방이나 욕실 창 자체가 이 테라스를 바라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택가에 나오는 이런 큰 테라스 세대, 자, 어떠신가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자, 여기는 덕양구 주교동입니다. 삼 호선 원당역을 이용하는 현장이고요. 지금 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요 라인이 마을버스가 배차 간격이 약 오 분, 오 분에서 십 분 간격으로 계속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주 좋은 위치, 초등학교 당연히 도보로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최영현 부장이었습니다.